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 아, 지금 이제 양말 가게를 나와서 지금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어, 여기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있는 무원마을 칠 단지 지하 제삼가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오늘, 어, 조명공사까지 이제 오늘 마무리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한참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거를 제가 한번 보고 미비한 게 있으면 얘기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인트 공사는 팔월 십오일 날 아침에, 어, 한 여덟 시경에 시작해서 오후에 이제 끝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제 사진 찍어서 제 부동산에 또 돌리고 이렇게 광고 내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도 이제 세는 의외로 잘 나가요. 그래서 행신역 앞이고 또 주차하기 좋고 뭐 이래서 실평수 이제 아홉 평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관리비도 거기는 뭐 관리하는 사람이 특별하게 없어가지고 보증금은 삼백이고 월세가 사십인데, 그러니까 두 칸에 이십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관리비는 월 한 이만 원 내외? 예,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예, 어, 쇼핑몰이나 아니면은 뭐 사무실로 쓰실 분이나 아니면은 뭐 설비 업체들 이렇게 내려와서, 어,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누수공사도 다 했고 창문 공사도 지금 새로 다 했기 때문에 아마 지하라도 좀 쾌적하게 이렇게 이제 환경이 조성될 것 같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별빛마을 후면상가 화정동에 제가 정문상가에서 양말 장사하거든요. 근데 후문상가가 또 있어요. 여기는 세대가 이천팔 세대나 되기 때문에 상가가 큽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후면상가에 이제 창문은 하나 달았고, 그 다음에 옆집도 창문은 이제 아직 안 달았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창문 달고, 어, 그 다음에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환풍기 작업하고, 그 다음에 지금 공실로 된 십삼 호는 어, 벽면에 이보드를 또 한 두 장 댈 거예요. 그래서 한 이보드 한 세 장 정도 들어가겠네요. 그래도 거기도 삼 점 육 평이고 벽면이 좀 넓어요. 그래서 요거 작업 다 끝나면은 또 이제 광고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광고를 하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어, 창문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어, 금방 임차인이 요즘 뭐 이렇게 많이 보러 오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어쨌든 뭐 상가는, 어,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어쨌든 나가긴 나갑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근데 예전에 비하면 확실히 조금 더디게 나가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일단 버텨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일을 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말도 이제 어차피 또 이제 다음 달부터는 또 성수기이기 때문에 준비도 해야 되고 일정이 바쁩니다. 아주 그냥 빠듯합니다. 그래서 할 일이 지금 너무너무 많습니다. 음. 의외로 여기 행신동에 있는 무원마을 칠 단지 지하를 누수공사하면서 그냥 어차피 그냥 누수 때문에 철거를 천장을 했는데 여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전화위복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그전에는 두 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칸으로 터서 아홉 평에다가 누수공사도 하고 등도 새로 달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래도 어 적절한 시기에 임차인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 오늘도 여기 별빛마을 구 단지 정문 상가에 에, 이것저것 좀 하느라고 바빴습니다. 어, 원래 내 공사는 아닌데 이 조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공사 관계자들을 이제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원래 제가 관리자는 아닌데 어떻게 관리자 모드가 돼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와서 제가 상의를 드리고 이제 아는 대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여기도 이제 제 거는 아니지만 저하고 관련 있는 곳에서 배수관 공사, 그 다음에 수도를
아이나비에서 오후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어, 직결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수도를 옛날식으로다가 이 노란색 물통에서 펌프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수압으로다가 받더라고요. 그래서 다 수압이 낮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직결로다가 연결을 할 수 있는데 펌프 하시는 분들이 그걸 할 수 있는데 얘기를 또 안 해줘요. 자기네들이 이게 펌프를 가서 먹고 살라고 그러나 보통 얘기를 해주거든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이거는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물통 노란 거 안 쓰시니까 직결로 해가지고 연결해서 쓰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거를 얘기를 해드렸어요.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나 여기 이제 그 오픈 채팅방이 있거든요. 여기 상가 별빛마을 구단지 정문 상가 임차인들 뭐 이런 데 있으신 분들이, 그래서 제가 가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번에 아마 조만간에 공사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강력하게 밀어붙였습니다. 근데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사람이 있어야지 또 실행을 해요. 이게 어설프게 얘기하면은 이게 별거 아닌 건 줄 알고 안 해요. 근데 요 상가가 삼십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어, 공사를 할 때가 됐거든요, 사실은. 어, 여지껏 공사 안 하고 그냥 사고 없이 이렇게 잘 지낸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도 이번 기회에 어쨌든 간에 뭐 차라리 큰 사고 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뭐 바꾸면 좋긴 하죠. 사실은 뭐 큰 사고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큰 사고가 이제 한 며칠 사이에 두 번, 세 번 났었기 때문에 펌프 작동이 안 돼가지고 어, 오수가 지하 일 층 어, 복도로 다 새가지고 일부는 상가 안으로 침투를 해가지고 물건을 다 이제 젖어가지고 버리고 지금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근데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돈 다 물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관리실에서. 어. 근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착해가지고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 일단 여기 왔습니다. 일단 한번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실장님. 고생 많습니다. 음. 자, 어떻게 공사가 잘 되고 있나요? 어, 안녕하십니까.
못
아이고, 등공사 다 한 줄 알고 왔더니 안 했구나. 어, 하고 있, 있다는 거구나.
더워서 죽어버리겠다.
아이고, 씨.
어?
어, 어, 어디 딴 데 열심히 또 하고 왔는가벼?
씨, 나 때려쳐.
문을 열어놓고 하지, 왜 더운데. 아, 아이고. 아, 여기 일단 또 창문 이렇게 또 다 해놓고. 십오 일 날 페인트 칠한다고 하니까 뭐, 넉넉하게.
쟤는 어디서 보자.
아.
아니, 큰 거 꽂아야, 작은 거 꽂아야. 뭐 어떻게 자르려면 힘드니까 그렇지.
지금 콘센트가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어. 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어디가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어, 어.
필요하면 저 위에 여섯 개.
하나, 둘.
셋.
아, 여기도 있구나. 어. <laughs> 아이, 우리 이사장 진짜.
큰 거 꽂은 거야.
<laughs> 아, 환상의 조합이야. 어? 조합이야. 환상의 조합.
아, 더워, 더워.
우리 실장님하고 우리 사장하고.
더워 죽을 것 같아.
어?
어, 그렇게 되나?
아, 자.
아, 씨,
<laughs> 자, 일단 여기서 촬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진짜 조합이 좋아요, 이분들이. 자, 그러면 나중에 공사 다 끝난 다음에 제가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